최근 유럽에서 희귀 감염병인 원숭이 두창의 확산세가 심상치 않습니다. 지난 이 주 새 확진자가 세 배 넘게 늘면서 전 세계 신규 확진의 구십 퍼센트 정도가 유럽에서 발생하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 재유행 우려도 나오면서 대비책을 마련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커집니다. 독일에서 김겨울 리포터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오월부터 유럽과 미국에서 원숭이 두창이 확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유럽에서는 이미 삼십 개국 넘게 확진 사례가 나오는 등 전 세계 확진자의 구십 퍼센트를 차지할 정도입니다. 독일의 경우 칠월 일일까지 천 건 넘는 사례가 보고된 상황. 코로나십구 장기화로 감염병 상황에 지쳐있던 시민들의 반응은 엇갈립니다.
Natürlich als eine neue Krankheit an, die sich ausbreiten könnte, aber ich sehe sie im Vergleich zu der Covid-Pandemie, die ja immer noch da ist und die uns die letzten zwei Jahre extrem beeinflusst hat, als nicht ganz so bedrohlich an.
코로나에서 벗어나서 이제야 슬슬 일상을 회복하고 있는데 다시 새로운 감염병이 돌 수도 있다고 해서 조금 걱정이 돼요.
유럽 내 가파른 확산세에 세계보건기구 더블유에이치오는 각국 정부와 시민사회가 확산 방지를 위한 긴급 대응에 나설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미 지난 오월부터 독일 정부도 감염자와 접촉자에게 삼 주 동안의 자가격리 권고에 나섰지만 관련 정보가 부족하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Laut Infektionszahlen habe ich jetzt gehört, dass in Deutschland jetzt ungefähr, dass es tausend Infektionen gibt. Und, aber wie die Steigerungsrate ist, keine Ahnung.
아프리카 지역 풍토병으로 알려진 원숭이 두창은 호흡기로 전파되는 코로나십구와 달리 매우 가까운 신체 접촉에 한해 발생한다고 보고됐습니다. 때문에 전문가들은 위생관리를 철저히 하고 불필요한 신체 접촉을 줄이면 예방할 수 있다고 권고합니다.
Die Affenpocken werden nicht so leicht übertragen wie das Coronavirus. Außerdem haben wir uns natürlich auch schon äh, im Rahmen der Corona-Pandemie an eine Vielzahl von Hygienemaßnahmen gewöhnt oder uns das angewöhnt, dass wir möglichst nicht Hände schütteln, dass wir oft Hände waschen, ähm, dass wir Masken tragen. Das alles schützt auch vor der Infektion mit Affenpocken.
하지만 방역 대책이 느슨할 경우 다음 달까지 전 세계 확진 환자가 수만 명에 이를 수도 있는 만큼 세계보건기구의 적극적인 대응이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옵니다. 여름 휴가철 이후 전 세계 곳곳에서 코로나십구 재유행 우려까지 나오면서 이종 바이러스 공포까지 커지고 있습니다. 원숭이 두창 확산을 막기 위한 각국의 발빠른 대책 마련이 필요해 보입니다. 독일 함부르크에서 YTN world 김겨울입니다.